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동화기업입니다. 오늘도 오 점 삼오 퍼센트에 백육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에는 웹스 이백사십오만 원, 화요일은 갤럭시 하모니트리 백만 원, 수요일 바른손 팔십만 원, 목요일 게임빌 백팔십만 원, 이번 주 벌써 칠백오십만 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동화기업 보시겠습니다. 자, 동화기업은 소재 사업을 하는 그러한 회사고요. 자, 마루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목재 기업입니다. 자, 오늘 급등이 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동화기업의 자회사인 동화 일렉트로라이트, 이차 전지에 들어가는 전해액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기업인데요. 자, 이러한 기업이 미국에 증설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서 자, 이러한 소식과 함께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증설을 확정하게 되면 경쟁회사인 엔켐과도 격차를 줄일 수 있고요. 자, 영업이익 또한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자, 이러한 호재로 인해 주가가 오늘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이차전지와 같이 계속해서 전기 자동차 같은 분야는 자, 항상 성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의 눈으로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다시 보시면 어제도 좋은 수급으로 장을 마감을 하고 금일 동시호가에 육 점 육삼 퍼센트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시초가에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금일 이십 퍼센트까지 자, 급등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오늘도 오 점 삼오 퍼센트에 백육십만 원 수익이 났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동화기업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십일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삼삼삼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 자, 오늘 사면 내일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스윙 종목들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지금 바로 문자 삼삼삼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삼 일 안에 바닥에서 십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삼삼삼 문자 보내주세요. 자, 종목 분석에 앞서 자, 오늘 시황을 볼 텐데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이천구백육십팔 포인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W 패턴, W 패턴을 이루면서 이천구백 포인트의 근방에서 다시 한번 오늘 W 패턴을 시도하면서 상승을 흐름을 이뤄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 오늘이 아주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여기서 하락을 했다면 이천구백 포인트까지 그 이하까지 떨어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었기 때문에 자, 오늘의 상승은 아주 의미가 있는 상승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자, 여러분 아직도 긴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W 패턴으로 이룰지라도 자, 현재 공매도 대차잔고는 칠십칠조고요. 미국의 채무 상환 디폴트 십이월 달에 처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이 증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헝다 채권 이자까지도 구백육십 원, 구백육십억의 이자를 아직 미납을 했고요. 자, 인플레이션까지 겹치면서 이러한 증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 추가로 자, 십이월 옵션 만기 네만여의 날, 자, 십이월 달에 있기 때문에 옵션 만기가 되면은 수익을 실현하기 위한 매도 물량이 던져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아직까지는 에프오엠씨 테이퍼링을 하겠지만 금리는 인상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하지만 한국은행은 자, 금리를 십일월 말에 발표하여 올릴 수 있는 방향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어려운 시황 속에서도 상승하는 종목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자, 위드 코로나와 맞물려 금리 인상 호재까지 있는 그러한 수혜주를 원하신다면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칠만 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 바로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자, 에스디바이오센서 오늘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에 대한 발표가 있었는데요. 자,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을 평가해서 엠에스시아이 지수를 편입이 되고요. 편입이 될 경우에는 자, 글로벌 패시브 자금, 이러한 지수 편입으로 인한 자금 유입까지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자, 엠에스시아이는 종목, 테마, 마켓 타이밍을 선정해서 시장의 흐름에 맡기는 펀드에 투자하는 수동적인 자금이고요. 자, 엠에스시아이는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 이렇게 계속해서 rebalancing을 하면서 종목들을 업데이트 그리고 삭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편입이 되고 안 되고 따라 주가에 크게 영향 끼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차트를 보시면요. 일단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칠월 코스피 직상 회사고요. 면역 화학진단, 분자진단, 현장진단, 자가혈당 측정 분야에 주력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 메르스 항원, 에볼라 항원 진단 제품을 개발한 그러한 회사고요. 자, 코비드 십구 항원 진단 제품까지 긴급 승인을 받은 그러한 회사입니다. 최근에는 인도 공장 증설 소식에 자, 생산량이 육 점 오 배 확대될 수 있는 기대감에 주가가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체외 진단 기술은 의료시장이나 사회적으로 비용이 감소되며 국민 건강에 힘을 쓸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주가를 보시면요. 일단은 금일 십일 점 팔 퍼센트로 종가를 마무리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으로 이렇게 힘을 모아서 상승을 하는 흐름을 볼 수 있고요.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이 이천십구 년에 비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은 약 두 배나 일조 육천억 원, 삼조 원까지 끌어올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영업이익도 같이 증가하며 이러한 엄청난 현금 흐름과 매출과 영업이익을 이뤄낸 회사로서 앞으로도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사만 원대를 찍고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힘을 모으면서 금일 크게 등이 나와줬다가 자, 긴 꼬리, 윗꼬리를 남기면서 종가를 마무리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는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주가가 앞으로도 상승할 모멘텀이 계속해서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면서 자, 육만 원 그리고 육만 오천 원대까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아주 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종목 계속해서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자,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이, 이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오십 퍼센트 아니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의 시나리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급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자, 급락도 같이 나올 수 있어서요. 여러분 이렇게 타이밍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한 타이밍 제가 준비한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빨갛게 물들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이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